안녕하십니까. 저는 자동정제 선별기 회사 엔에프에이 김현진 차장이라고 합니다. 저희 NFA 회사는 자동정제 선별기와 자동 캡슐 선별기, 그 다음에 자동 인쇄 선별기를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현재 모델은 UV 레이저 인쇄 자동 선별기로 리마 200이라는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정제 인쇄를 해서 검사까지 되는 장비고요. 캡슐 선별도 되는 모델로 아시면 됩니다. 총 16대의 카메라로 정제 이물 검사, 그 다음에 파손, 각인의 매칭 같은 거를 해가지고 정제 불량들을 선별을 해놓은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모델은 셀마 200이라는 모델로 정제하고 캡슐 자동 선별기 모델입니다. 똑같이 정제 카메라 16대를 사용을 해서 정제 인쇄, 그 다음에 T불량, 그 다음에 각인 지워진 불량, 이런 이제 불량들, 외관 불량들을 잡아내는 선별기고요. 캡슐도 총 15대의 카메라를 사용을 해서 이물 불량, 그 다음에 결합 불량, 그 다음에 각인 매칭에 대해서 불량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총 17대의 카메라를 사용을 해서 선별을 하고 있고요. 원형 정제 7mm 정제 기준으로 해서 시간당 40만 정도의 검사 속도를 자랑하고 있고, 캡슐은 1mm 1호 캡슐 기준으로 시간당 15만 정도의 검사 선별 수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모델은 정제 캡슐 자동 선별기로 셀마 150 플러스라는 모델입니다. 정제는 총 12대의 카메라로 선별을 하고 있고요. 캡슐은 15대의 카메라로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카메라 화소수는 40마이크로의 카메라 성능을 자랑을 하고 있고, 시간당 속도는 7mm 원형 정제 기준 40만 정, 그 다음에 캡슐은 1호 캡슐 기준 15만 정으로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